안녕하세요, 신형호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알려드릴 것은 연습장에서 할 수 있는 오르막 경사, 내리막 경사에 대한 연습입니다. 제가 필드 레슨을 자주 가다 보면 발끝 오르막, 발끝 내리막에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를 보는 게 있는데요. 그것은 바로 잘한 것 같지만 피니쉬를 선다는 겁니다. 발끝이 오르막이거나 내리막일 때는 하체가 고정을 많이 시켜놓고 높낮이에 대한 변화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피니쉬를 하는 것이 꼭 좋은 것은 아닌데, 내가 스윙을 하는 것 때문에 피니쉬를 꼭 가야 된다는 생각에 피니쉬까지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을 줄이기 위해서 평상시에 연습장에서 할 수 있는 연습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대단한 연습은 아니고 평상시에 발을 붙여놓은 상태에서 발이 떨어지지 않는 한에서 클럽을 스윙을 해주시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스윙의 크기가 꼭 크지 않고 적게 하는 것만으로도 저희가 공을 치는데 큰 도움이 되는데, 이거는 발끝 오르막이나 내리막이 아니라 평상시에도 공을 잘 맞추는데 가장 큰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제가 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평상시보다 스탠스는 넓게 아이언을 쓸 때 드라이버 스탠스 정도로 서주신 다음에 스윙 크기는 가슴 높이 정도까지만 올라간다 생각해 주시고 백스윙을 들고 치고 났을 때는 반대쪽에 가슴보다 조금 더 위에 이런 느낌으로 쳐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발을 붙이고 스윙하는 것이 저희가 공을 잘 맞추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고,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발끝 오르막, 발끝 내리막 상황에서도 공을 잘 맞추는데 도움이 많이 되니 이런 방법으로 연습을 해보셔서 필드를 나가셔서 그 상황에서 위기 탈출을 잘 하는 방법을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